한화 이글스는 지난 오월 십구일 삼성 라이온즈에 승리하며 사 연패에서 잠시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다. 팀은 꼴찌인 롯데 자이언츠에 고작 반게임 앞서 있는 구 위라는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다. 다가오는 경기의 결과에 따라 이글스는 잠재적으로 순위가 최하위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칠 연승을 거두며 인상적인 시즌을 시작한 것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며 팬들과 분석가들은 답을 찾고 있습니다. 한화의 부진한 성적에는 여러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그들의 사 번 타자 노시환의 부진을 무시할 수는 없다. 지난 시즌 노시환은 타석에서 괴물이나 다름없었다. 그는 타율 영 점 이구팔, 삼십일 홈런, 백일 타점을 기록하며 홈런왕과 타점왕이라는 타이틀을 획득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플레이는 진정한 클린업 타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보여주었고, 엔씨 다이노스의 페디의 놀라운 활약이 아니었다면 노시환은 정규 시즌 엠브이피 수상의 강력한 경쟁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을 앞두고 노시환은 한화 라인업의 핵심인 리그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으로 입지를 확고히 한 듯했다. 그러나 올해 그의 성적은 말할 것도 없이 평범했다. 그의 현재 통계인 팔 홈런과 삼십사 타점은 꼭 나쁜 것은 아니지만 지난 시즌 그가 설정한 높은 기준에 비하면 미약하고 리그 최고 수준에는 훨씬 못 미칩니다. 아마도 가장 우려스러운 점은 최근 노시환의 정전 사태일 것이다. 그는 오월 사일 기아 타이거즈전을 비롯해 십일 경기 연속 무홈런 행진을 이어갔다. 이글스는 지난 오월 십구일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홈런 네 개를 터뜨리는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지만 노시환은 전력 상승에 기여하지 못했다. 오월을 넘어 사월 칠일 키움전부터 삼십일 두산 베어스전까지 십팔 경기 연속 홈런 행진을 이어가며 이런 무미건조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홈런이 야구에서 선수의 가치를 측정하는 유일한 척도는 아니지만 핵심 문제는 노시환이 더 이상 지난해처럼 상대 투수들에게 같은 수준의 두려움을 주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는 결정적인 순간에 팀을 승리로 이끈 기억에 남을 만한 판도를 바꾸는 홈런을 전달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대신 그는 가장 중요한 상황에서 방망이를 잃었다는 주장과 함께 높은 레버리지 상황에서 성공하지 못했다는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특히 오월 십사일 엔씨 다이노스와의 이글스 경기에서 겸손해진 순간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이노스는 십이 회 말 동점, 이 사 일, 이 루 상황에서 고의로 페라자를 볼넷으로 몰아넣고 노시환과 대결하는 것을 선택했다. 이번 결정은 우완 김재열과 스위치히트 페라자의 맞대결이 영향을 미쳤을지 모르지만 다이노스가 노시환을 상대로 승산이 더 낮다고 믿었다는 뜻이기도 하다. 이글스에게는 불행하게도 노시환이 변화구를 휘두르며 삼진을 당하며 위협이 끝났다.
노시환은 인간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며, 지난 시즌 엠브이피 수준의 성과를 재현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팀의 전반적인 어려움이 노시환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욕구는 종종 조바심과 좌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욱이 상대팀은 노시환의 성향을 연구하고 분석하는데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시간을 투자했기 때문에 노시환의 야구 경기는 더욱 어려워졌다. 그러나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이 진정한 슈퍼스타를 나머지 슈퍼스타와 구별하는 요소입니다. 한화가 시즌을 역전하려면 노시환의 지배력을 재발견해야 할 것이다. 그나마 희망적인 점은 노시환이 전력난에도 불구하고 지난 십 경기에서 꾸준하게 안타를 기록하며 타율을 최저치에서 영 점 이육팔까지 끌어올렸다는 점이다. 이는 견고한 컨택이 홈런 발사를 위한 첫 번째 단계임을 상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은 긴 시즌의 우여곡절 내내 올바른 사고방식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노시환은 오월 십오일 엔씨 다이노스와의 경기에서 한화가 육 회 초 일에서 십육으로 뒤지고 비가 내리면서 경기가 조기 종료될 위기에 처한 가운데 팀 리더로서 보기 드문 행보를 보였다. 주자가 없고 아웃도 없는 상황에서 그는 홈런을 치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것처럼 엄청난 스윙을 했습니다. 공이 삼 루수 쪽으로 향하자 노시환은 눈에 띄는 실망감을 드러내며 타석 밖으로 힘차게 달려나가지 못했다. 다행스럽게도 수비수의 실책으로 무사히 일 루에 안착했다. 그러나 오투가 빗나가자 노시환은 자신의 타격에 집착해 상황을 인지하지 못한 듯 이 위 진출에 실패했다. 점수에 관계없이 이러한 집중력과 강렬함의 부족은 스타는 물론이고 프로 선수에게도 어울리지 않습니다. 팀을 도울 수 있는 모든 타석, 모든 베이스, 모든 기회는 중요하며 진정한 리더는 역경에 직면하더라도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개인적인 성취는 의심할 여지 없이 중요하지만 팀이 어려움을 겪으면 그 빛을 잃습니다. 노시환은 자신의 개인적인 성공이 한화 이글스의 운명과 본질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점과 슈퍼스타가 되기 위한 길은 승리와 시련으로 가득 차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이글스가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는 동안 모든 시선은 노시환에게 쏠릴 것이며 그가 리그에서 가장 두려운 타자 중 한 명으로 만든 폼을 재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슬럼프를 극복하고 팀을 다시 경쟁으로 이끄는 그의 능력은 그의 시즌을 정의할 뿐만 아니라 선수로서 그의 유산을 형성할 것입니다. 앞길이 험난할 수도 있지만 진정한 위대함은 바로 이 순간에 만들어집니다. 노시환과 한화 이글스의 구원을 향한 여정은 매일매일, 매 타석, 다이아몬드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기회마다 새롭게 시작됩니다.
결국 노시환의 불굴의 정신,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고 그 앞에 더욱 강해지겠다는 의지가 그의 슈퍼스타를 향한 길을 결정하게 될 것이다. 그의 플레이와 존재감으로 팀 동료와 팬에게 영감을 주고 모범을 보이며 이 스포츠에서 최고의 선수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는 것은 그의 능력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시즌은 위기에 처해 있으며 그들의 행운은 클린업 선수의 성과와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노시환에게는 상황에 대처할 수 있고 시리즈 전체의 부담을 짊어지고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능력을 입증한 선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의 드라마가 계속 펼쳐지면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노시환의 슈퍼스타를 향한 여정. 지난 시즌의 마법을 탈환하고 팀을 영광으로 이끄는 그의 여정이 이천이십삼 시즌의 가장 흥미로운 스토리 중 하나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시즌, 그의 투쟁과 승리, 위심의 순간과 초월의 순간에서 우리는 야구를 그토록 아름답고 지속적인 게임으로 만드는 진정한 본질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정을 계속하고 도전이 닥치게 하고 노시환이 자신을 여기까지 오게 한 은총과 결단력으로 도전에 맞서게 해주세요. 결국 사람을 결정하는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거기에 도달하기 위해 택하는 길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노시환에게 슈퍼스타의 길은 이제 막 시작됐다.